안녕하세요, 양박입니다. 여기는 종로 삼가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종로 삼가 탑골공원은 가난한 노인들의 놀이터, 약간 뭐 그런 이미지인데, 근데 노인분들이 가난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여유 있는 노인분들은 어디에 있을까? 어디로 갈까? 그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이곳은 송해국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지금도 많은 노인분들이 이곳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국밥 한 그릇에 뭐 삼천 원이니까 부담이 없죠. 이곳은 제일 유명한 탑골공원 앞입니다. 이곳은 좀 독거 노인들과 노숙자분들이 섞여 있어서 좀 그런 분위기입니다. 좀 질서가 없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고, 여기는 많은 이제 어르신들 모여서 장기를 두시기도 하고, 한쪽에는 또 이렇게 길에서 누워서 잠을 청하기도 하고 그런 곳입니다. 근데 모든 노인분들이 다 이렇게 지내시는 건 아니죠. 여기 탑골공원 앞이 한동안은 좀 질서가 유지되나 싶었는데 오랜만에 와보니까 예전과 똑같네요. 지금 저기 보이는 건물이 국일관입니다. 굉장히 크죠? 이곳이 국일관입니다. 일 층에 고깃집이 있고 여기 성인 콜라텍도 있고, 근데 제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꼭대기에 있는 커피점.
그곳이 주로 어르신들이 많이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사우나는 지금 없어진 걸로 알고 있고, 당구장도 있다고 했었는데, 아, 여기, 여기 당구장에도 많이 가신다고 하는데, 여기도 그렇고 노래방. 이대강 고깃집 일 인분에 이만 삼천 원. 어, 비싸네. 먼저 콜라텍에 가보았습니다. 구층문이 열리자 많은 남녀 어르신들이 신나는 트로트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입장료는 이천 원인데 전 어려서 거부당했습니다. 십오 층 커피점으로 가보았습니다. 내부는 다방 같은 느낌이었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 같이 바깥 풍경이 매우 좋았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담소를 나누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습니다. 커피값은 오천 원이었습니다. 십이 층 노래방에 가보았습니다. 이것도 어르신들을 위한 모임 장소로 운영하는 곳이었고 노래교실도 운영하는 것 같았습니다. 육 층 당구장에 가보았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르신들의 모임 장소로 운영되는 곳이었고 내부에 당구를 치고 계신 어르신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모임 같은 게 활성화된 것 같네요. 국일관에 갔다 왔는데 소감은 여기 완전 다른 세상이네요. 탑골공원 앞이랑은 너무 달라서 당황스럽긴 한데, 좀 돈 있고 여유 있는 어르신들은 또 따로 또 모여서 인생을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어르신들이 보면 헬스도 좋고 여유가 좀 있어 보이십니다. 탑골공원 앞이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 저기 옛날에 여기 일본어 학원 다닐 때 다녔던 길인데, 오래전에 십수년 전에 일본어 학원을 한 두 달 다녔는데 그때 배운 일본어가 달아서 더 이상 늘지가 않아. 그래서 지금 일본 여행 가면 그냥 인사하고 주문하고 아주 간단한 의사소통만 가능합니다. 뭐 사실 여행 가가지고 뭐 깊은 이야기를 할 필요도 없고. 아, 여기 가맹집이네. 금성슈퍼. 옛날 컨셉이지. 낮술 환영.
거기 과가 남자애들 소수, 여자애들이 많아가지고 여자애들이랑 노는 완전 따로인 것 같아. 음, 이제 그 내 친구가 약간 진짜 거리낌 없어.
약간 노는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냥 가서 약간 팝인 느낌?
약간
그래. 나 진짜 싫어할 것 같아. 아, 진짜 왜 이렇게 학교 다니기 싫지?
이런 짝사랑은 아니지.
아니까.
너 결말이 없어. 근데 그런 거 잘 해, 했다 막. 그냥 약간 이제
아, 뭐 어쩌고 저쩌고.
어? 왜?
아, 내가 막 인스타에 아, 진짜 올라올 줄 몰랐다 이러고 막 스토리 올렸대. 막 걔가 야, 이거
아,
가맥집에서 간단히 한 잔 먹고 나왔는데 저 짜게치가 만 원인데 만 원짜리 치고는 좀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원래 가맥집이란 컨셉이 이제 부담 없이 한 잔 먹는 뭐 그런 컨셉인데 컨셉만 그런 것 같고 실제 가격은 또 아닌 것 같고 좀 아쉽네요. 근데 제가 머리를 잘라야 돼서 일단 온 김에 탑골공원에 가서 머리를 자르겠습니다. 육천 원. 여기 탑골공원 앞에 야장이 또 유명합니다. 밤이 되면 사람도 엄청 모이기도 하고. 여기 이발소들이 밀집되어 있는데 제가 가는 곳은 다른 곳입니다. 저번에 갔었는데 거기 잘 자르더라고요. 여긴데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머리를 잘랐습니다. 잘 잘랐네. 단돈 육천 원. 머리를 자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오늘 쓴 비용이 커피값 오천 원, 아까 짜게치랑 맥주 한 병에 만 사천 원, 그 다음에 이발비 육천 원이니까 합이 이만 오천 원. 그러면 보통 커트하면 이만 원 넘으니까 비용이 많이 세이브 되잖아요. 그래서 잘랐죠. 여기서 보통 무료급식을 매일 하는데 그때가 되면 저 끝까지 줄이 서 있는데 참새가 이렇게 모여드네. 먹을 게 있나?
아까 그곳이 또 어르신들만의 또 만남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또 촬영하는 모양이네. 여기 사람들도 많고 장사 준비하나 봅니다. 이따 저녁 때문에 사람들 또 엄청 많겠다 이게. 그럼 전 다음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